Lucky sunshine, go go sunshine, 반짝반짝 빛나 lucky sunshine, 두근두근 떨려 사랑의 마법이 담겨진 메시지, 떨리는 마음 멈추지 않아 나를 받아줘. 쭈쭈리 쭈쭈쭈리 쭈쭈쭈리 쭈쭈쭈리. 아침에 일어나면 완전 신나, 반갑게 인사하면 완전 무시. 오케이, 활짝 웃으며 떨쳐버리자. 내 마음 깊은 곳에 쿵쾅쿵쾅 떨리는 그 소리에 콩닥콩닥. Oh yeah, 하늘을 바라보자. 바로 옆에 있는 걸 바보같이 왜 몰라. 난 항상 언제나 onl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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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you, yeah. Go go sunshine, 반짝반짝 빛나 lucky sunshine, 두근두근 떨려 사랑의 마법이 담겨진 메시지. Yeah, yeah, yeah. Go go sunshine, 반짝반짝 빛나 lucky sunshine, 두근두근 떨려 마음을 담아서 우리를 love, love me do. 떨리는 마음 멈추지 않아 나를 받아줘.
기분 좋은 가을이에요. 가을이 되면
입맛이 너무 좋아.
식욕도 좋아지고
구치엔 다양한 차원이 있는데
독서하기도 좋죠. 그리고 또
운동하기 좋은 날씨야.
아정아, 날씨도 좋은데 우리 호수 한 바퀴만 뛸까?
이길 수 있겠어? 나 이제 달리기 잘하는데 옛날에 아정이가 아니야.
어디 실력 좀 볼까? 준비됐지? 그럼 간다! 출발!
오늘은 꼭 이길 거야.
와, 신난다!
질 수 없지. 꼭 이길 거야. 힘내자, 힘내. 내가 졌어. 애초에 널 이길 생각을 한 게 잘못이지.
아니야, 너도 오늘 잘 뛰었어. 옛날보다 엄청 빨라졌는데 뭐.
하지만 이걸로는 안 돼. 아직도 부족해. 나중을 위해서라도 체력을 더 키워야 되는데. 페리도트, 너처럼 빨리 달리려면 뭘 어떻게 해야 돼?
빨리 달리고 싶어? 그럼 엄청난 스피드를 체험해보는 게 어때? 속도 내는 요령만 익히면 빨리 뛸 수 있어. 선샤인! 빛나라! 페리도트의 긍정의 보석! 선샤인, 선샤인, miracle 점프 쥬얼 플래시! 변신 완료!
이게 뭐야?
널 위해 준비했어! 쥬얼 슈즈야!
잠깐만! 아, 페리도트!
자, 이번엔 하늘 높이 점프! 더 높이 뛰어볼까? 우리 조금만 더 올라가자!
어디까지 갈 수 있어?
어디까지 갈 수 있나 가볼까? 달려라, 쥬얼 슈즈! 예!
민우야, 아침부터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난 아직 잠도 덜 깼는데.
가끔은 이런 운동도 해줘야지.
우와, 뭐가 지나간 거야?
아정이 아니었어?
우와, 짱이다.
페리도트 덕분에 아주 신나게 하늘을 날아다녔어.
우와, 쥬얼 슈즈라고 하니까 되게 폼나 보인다.
근데 누가 진짜 페리도트야? 왼쪽, 오른쪽?
누구긴 우린 둘 다 페리도트야. 아, 기념사진 찍어야지. 얘들아, 나한테 아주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좋은 아이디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재밌겠는데? 해보자!
오케이! 그럼 내 말대로 다 같이 하는 거다. 알았지? 시작하자! Sunshine sunshine miracle charm jewel 슬래시! 얘들아, 이거 봐. 핑크색 가방이야. 귀엽지? 난 천연 알파카 털로 만든 쥬얼 털모자랑 털코트야 파카.
이거 입기엔 날이 더운데.
여보라는 폭신폭신한 쥬얼 포트 케이스로 변했어, 여보.
진짜 부드럽고 귀여워. 난 귀가 달린 쥬얼 모자야. 어때? 머릿속이 이상해. 우주, 로켓, 발사, 이상한 단어가 막 생각나.
얘들아, 난 어때?
루비, 너 진짜 이럴래? 나만 너무 촌스럽잖아.
촌스러워? 이게 하여튼 패션을 몰라도 너무 모른다니까.
너보단 내가 많이 알거든. 말할 때 빨리 바꿔.
옷 드러나게 뭐하는 짓이야. 됐어, 나도 네 옷 안 해. 안 할 거야. 웃기고 있어. 나도 이상한 옷 입기 싫었는데 잘 됐네.
안녕.
어?
아침부터 루비랑 왜 그래?
아, 민우야, 언제 왔어? 근데 있지, 내 얘기 좀 들어봐봐.
거봐, 아정이 맞잖아.
어?
내가 뭐?
아까 너 달리는 거 봤거든. 완전 신나서 날아다니던데.
아, 진짜 재밌었어. 페리도트한테 빨리 달리는 요령을 배웠거든.
우와, 그 핑크색 가방 혹시 가넷이야?
어때? 귀엽지?
지우가 쓴 모자 좀 봐.
힉스 입자는 우주 탄생의
지우야, 너 안 어울리게 왜 그래? 나도 변신했는데 입을래?
그런 옷을 어떻게 입어?
이 옷이 왜? 나 같으면 너희 가상에서라도 한번 입어보겠다.
대화에 낄 수가 없네. 이럴 줄 알았으면 아까 그 티셔츠 그냥 입을걸.
깊어가는 가을밤, 다들 뭐하고 있을까요?
와, 이게 뭐야?
내가 사왔어. 하루에 딱 3개만 파는 최고급 푸딩이야. 루비 맛있게 먹어.
어찌 수상한데 우리 사이가 어떤 사이인데 네가 이런 걸 그냥 줄 리가 없지.
룸메이트끼리 가끔 이런 날도 있어야지. 루비 얼른 먹어.
네. 아이, 모르겠다. 잘 먹을게. 오, 역시 최고급 푸딩은 뭐가 달라도 달라. 나 이렇게 맛있는 푸딩은 처음 먹어봐.
<laughs>
아이고, 잘 먹었다.
잘 먹었지? 그럼 내일은 내가 시키는 대로 뭐든지 해야 돼.
뭐?
여기에 적혀 있잖아. 이 푸딩을 먹은 루비는 내일 하루 공주가 시키는 건 뭐든지 다 해야 됨. 봐봐, 여기 그렇게 적혀 있다니까.
글씨가 너무 작아서 안 보였어.
어쨌든 네가 먹었잖아.
이런 악독한 사기꾼.
<laughs> 좋아, 사이즈도 딱 맞네. 진작 좀 이러지.
진짜 짜증나. 너 무좀 있어? 발냄새도 너무 심해.
누가 들으면 오해하겠니? 나 무좀 같은 거 없거든.
왜 자꾸 나만 때려?
어, 맞다. 조금만 기다리면 지나가겠지? 아, 미니야, 너도 운동하러 나왔구나.
어? 너도 아침에 달리기 해?
몰랐어? 누가 빠른지 우리 시합 안 할래?
그래, 좋아. 대신 안 봐준다.
<laughs> 미니야, 빨리 와. 어서 나 잡아봐라. <laughs>
역시 우린 머리보다 몸을 쓰는 게 훨씬 더 편한 것 같아.
머리 쓰면 머리 아파.
미니야!
응?
어?
어?
나공주잖아?
응? 예? 어머나, 그 신발 예쁘다. 잠깐 벗어봐. 나도 신어볼래.
공주야, 벗으면 안 돼!
얘들아, 가지마.
진짜 빠르다.
루비, 제발 진정해. 안 벗으면 되잖아. 절대로 안 벗을게.
악어 너무너무 싫어!
어머, 루비, 신발 좀 신어보자.
공주야,
루비!
아, 루비 나무! 어, 피했다. 루비, 점프해!
쇠똥구리는 아침부터 참 부지런합니다. 자신의 몸보다 몇 배는 큰 똥을 굴리며 서식지로 이동 중인데요. 한 번 똥을 굴리기 시작하면 누가 와도 눈길 한 번 주지 않습니다.
방금 이상한 걸 밟았어. 난 안 밟았는데. 나랑 바꿔. 내가 왼쪽 갈래. 그러게 처음에 잘 정했어야지.
루비!
어?
<laughs> 아, 루비가 신발로 변한 거지? 루비 도망가지 마! 루비 제발 가지 마, 돌아와! 루비!
왼쪽으로 가자! 싫어! 아까처럼 이상한 거 밟으면 어떡해! 오른쪽으로 가자! 왼쪽이라니까! 난 오른쪽으로 갈 거야! 니들끼리 싸우면 어떡해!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자니까! 어? 난 왼쪽으로 갈 거야! 나 무조건 오른쪽이야! 너희들 내 다리 찢으려고 작정했어!
재민아, 패스.
알았어! 얘들아, 그만하고 들어가자.
패스하는 것도 찍어야지!
긴팔을 입었는데도 아침되니까 좀 썰렁하네.
그럼 이제 좀 있으면 겨울이잖아. 다른 데로 가자. 운동장에 비누가 있는데 꼭 저기로 가야 돼. 비누한테 이런 모습 보여주기 싫단 말이야.
어머, 루비, 너 자꾸 도망갈 거야?
미루야, 나 좀 살려줘! 미루야, 나부터 먼저 구해줘! 내가 먼저 말했거든!
하여튼 루비는 나한테 도움이 안 된다니까.
어? 무슨 소리지?
다 끝났다. 예쁘게 차려입고 남친이랑 운동 한번 하려다 모든 게 전부 다 끝났어. 바로 그 순간 모든 걸 포기한 공주의 머릿속엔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이 주마등처럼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포기하면 안 돼! 티타나? 선샤인, 달려라! 티타나의 노력이 담긴 보석! Sunshine sunshine miracle! Jewel blessing! 자! 공주야, 이제 안심해. 짧은 치마 대신 긴 앞치마를 했잖아.
나도 참 도움이 안 된다.
악어를 따돌려서 정말 다행이야. 루비, 우리가 해냈어. 역시 우린 최고의 팀이야. 예!
공주야, 어떻게 된 거야?
괜찮아?
저것 좀 봐.
루비랑 티타나잖아. 와, 사진 찍어야지. 잘 찍어줘. 잘 찍어줘. 나도 찍어줄 거지.
얘는
얘는 뭐?
걔는 뭐?
얘를 찍지 마! 찍지 말라고!
쥬얼 슈즈 때문에 참 많은 일이 있었네요. 그래도 한 번쯤 신어보고 싶지 않으세요? 자, 그럼 다음 이야기를 볼까요?
난 페리도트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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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비, 메아리 소리 들었어? 진짜 신기하다. 이번에 나도 해봐야지. 난 밀크 푸딩이 좋아. 난 튀김덮밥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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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어? 난 밀크 푸딩이라고 했는데 튀김덮밥이 좋대. <laughs> 깜짝 놀랐어? 아, 뭐야. 메아리인 줄 알았는데 네가 낸 소리였어? 괜히 놀랐네. <laughs>
얘들아! 너희들 거기서 뭐하니? 다들 모였으니까 빨리 내려와!
지금 갈게요. 빨리 내려가자. 얘들아 잠깐만. 같이 가. 우리 누가 더 빨리 뛰나 내기할까? <laughs> 즐거운 플로라의 목장. 예!
여긴 그린 목장이에요. 염소가 학교 졸업 후에 취직하기로 한 곳인데요. 오늘은 매실반 친구들이 체험학습을 위해 놀러왔어요.
자, 다들 목장에서 일하시는 분들께 방해 안 되게 조심해서 견학해야 된다.
저희가 살고 있는 그린 목장은요, 동물과 사람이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공간이에요.
딱 봐도 평화롭네. 이런 데라면 우리 염소를 안심하고 맡겨도 되겠어.
파카, 포카, 파카, 모카, 파카, 파카,
모카, 모카.
둘이 되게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안녕, 반가워. 넌 이름이 뭐야?
안젤라야, 파카. 라브라야, 라브.
안녕, 난 플로라야. 그린 목장에 온 걸 환영해, 모카.
가넷, 마른 풀에서 되게 좋은 냄새가 나. 이걸로 침대 만들어서 자면 잠 잘 올 것 같지 않아?
매.
나도 목장에 오니까 기분 좋지.
페리도트 준비됐어?
우린 지금부터 양들을 지키는 양치기 개가 될 거야. 여러분, 다들 제가 이끄는 대로 잘 따라오세요. 양 아저씨, 이쪽으로 와요. 이쪽이에요.
우와, 너 되게 잘한다.
쭉, 쭉. <laughs> 막상 해보니까 생각보다 어렵네.
볼 땐 쉬워 보였는데 공주야, 난 왜 한 방울도 안 나오지?
있느니까 더 세게 짜봐.
더 세게!
이런. 다들 즐거워 보여, 파카. 플로라, 네 털 되게 부드럽고 푹신푹신해.
난 네 털이 더 좋은데? 풍성하고 따뜻해서 기분 좋아, 모코.
파카.
아, 모코.
아, 얘들아, 우리도 재밌게 놀자. 뭐하고 놀 거야, 뭐?
안젤라, 저쪽에 가면 펫들이 주로 가는 미용실이 있거든. 거기 가면 털을 예쁘게 손질해주는데 갈래, 모코?
진짜? 나도 가보고 싶어.
알았어, 그럼 지금 가자.
아, 나도 데려가, 여보. 자르니까 개운하다, 파카.
아까보다 100배 1000배 예뻐졌어.
진짜 그 정도야? 아까랑 지금이랑 완전 똑같아. 맞다, 나 너한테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 파카.
뭔데 뭐든지 말해, 모코. 진짜? 그거 아주 좋은 생각인데.
라브라, 너 잠깐만 가서 루비. 안 돼, 루비야! 나보다 플로라가 더 좋으면 둘이서 놀아. 너한테 실망했어. 안젤라 미워, 싫어, 라브. 파카. 자, 계속 가세요, 어서요. 염소야, 넌 저쪽으로 가면 돼.
네.
저기요, 뒤에서 세 번째 왼쪽 아저씨 줄을 맞춰서 걸어야죠.
제가 다 하니까 할 일이 없네.
여보, 여보,
어? 라브라, 안젤라는 왜 너 혼자 다녀?
나 이제 안젤라랑 안 놀아. 다른 친구랑 놀 거니까 물어보지 마. 어, 염소다.
매.
잘 만났다. 나 앞으로 안젤라 대신 너랑 친하게 지낼래. 근데 너무 높아.
매, 매.
염소야, 어디가? 나도 데려가, 여보.
라브라, 너무 멀리 가지 마.
알았어, 염소 데리고 금방 갈게, 여보. 염소야, 내려가자.
매.
여보? 어때? 이 침대 진짜 좋다. 따뜻한 햇빛 냄새가 나.
응, 그렇게 좋아? 나도 누워볼래.
<laughs> 아직 네 차례 안 됐거든.
아, 어떡해!
아, 큰일 났어.
무슨 일인데? 저기도 봐봐.
와!
라브라!
라브라를 빨리 구해야 돼.
대체 어쩌다 저기 있는 거야?
잠깐 한눈판 사이에 갑자기 저렇게 됐어.
내가 위에 올라가서 라브라를 끌어올릴게. 나도 같이 가. 조심.
얘들아, 조심해.
라브라, 곧 구해줄 테니까 조금만 버텨. 손 놓으면 안 돼. 무서워. 다행이다, 안 떨어졌어.
깜짝 놀랐네. 페리도트, 시간이 없어.
어떡해.
손이 너무 아파 못 버티겠어. 선샤인! 빛나라 플로라의 폭신폭신한 보석! Sunshine sunshine miracle 청 jewel blessing! 플로라자! 라브라! 괜찮아, 다친 데 없어? 라브? 라브라! 안 돼요! 이 바보야! 굉장히 큰일 날 뻔했잖아. 위험하게 왜 그랬어? 하지만 꽃이잖아. 예쁜 꽃이 피어있길래 그래서
라브라.
그래서 내려간 거야? 안젤라가 나랑 안 놀고 플로라하고만 놀잖아. 그래서 예쁜 꽃을 갖다 주면 나랑 다시 놀아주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내려간 거야, 라브.
라브라, 그건 네가 오해한 거야, 모코.
오해, 라브?
안젤라가 아까 나한테 뭐라 그랬냐면 미용실에서 자른 털로 너한테 목도리를 만들어주고 싶다고 도와달라 했거든.
깜짝 놀라게 해주고 싶어서 그래서 얘기 안 한 거야, 파카. 근데 그것 때문에 네가 그렇게 상처받을 줄 몰랐어. 미안해, 파카. 아니, 네가 뭐가 미안해. 내가 잘못한 거야. 난 그런 줄도 모르고 너한테 뭐라고 했잖아. 정말 미안해, 라브. 라브라! 안젤라! 라브라! 안젤라!
화해해서 다행이야, 모코.
플로라, 아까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 라브.
당연히 구해야지. 우린 친구잖아.
잘 해결돼서 정말 다행이야.
얘들아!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엄청난 일이 있었는데 다 해결됐어요. 이게 마세요.
에? 그래서 어쩌라고?
매!
잘 먹겠습니다.
오늘 재밌었지? 신나게 뛰어놀았더니 배고파.
우유 진짜 맛있다. 바로 짜서 그런가? 소프트 아이스크림도 맛있어.
이 치즈 되게 부드럽다. 신선한 맛이 그대로 느껴져.
기념으로 사진 찍자.
얘들아, 오늘 어땠니? 목장에서 새로운 경험도 하고 재밌었지?
네, 하루 종일 엄청 즐거웠어요. 저도요. 라브라, 이거 봐라. 네가 준 거 마음에 들어서 머리에 꽂았어. 안돼요. 네가 만들어준 목도리 진짜 따뜻하고 폭신해.
이렇게 멋진 목장에 취직하다니 염소한테 한턱 내라고 해야겠다. <laughs>
자, 여러분, 제가 맛있는 고기를 가져왔어요.
다들 맛있게 먹어.
첫 번째 고기는 내 거. 토끼는 당근 좋아하는 거 아니었냐? 골고루 먹어야 잘 크지. 오늘 고기 진짜 맛있다.
고기가 진짜 부드러워.
그러게, 입에서 살살 녹아. 오! 아, 역시 고기가 최고. 오늘은 평소에 구하기 힘든 아주 귀한 고기도 있으니까 많이들 드세요.
루비와 친구들의 즐거운 목장 체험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근데 대체 무슨 고기길래? 아, 궁금해. 저도 빨리 가서 한 점 먹어봐야겠어요.
One, two, step and turn. 선생님, 루비가 갑자기 이상한 춤을 춰요. 춤추고 싶고 노래하고 싶어. 누가 나 좀 말려줘요. 이번엔 노래를 해요. 되게 못한다.
뮤지컬 좀 보게 조용히 좀 해줄래?
떠들면 쫓아낼 거다. 쥬얼펫 선샤인 다음 이야기, 우리의 뮤지컬 예!
선선 선샤인 뮤지컬.
정말 좋아해요. 여기도 저기도 사랑 가득한 것들, 사랑이 가득하네요. 저기도 여기도 사랑 가득한 것들, 사랑을 전해요. 학교 수업 끝나면 언제나 얘기해요. 누구나 마음속에 꿈꾸는 사랑, 평범한 하루하루 지루한 그날들을 즐거운 날로 바꿔요. 나의 순수한 마음을 전하는 거죠. 다 같이 여기도 저기도 사랑 가득한 것들, 용기를 내서 예예예. 저기도 여기도 사랑 가득한 것들, 사랑을 전해요. 백마를 탄 멋진 왕자님, 언젠간 만나게 되겠죠. 상상 속에 그대 떨리는 마음, 그대는 나의 왕자님. 여기저기 사랑만 가득, 마음에 있는 예쁜 보석, 사랑은 마법.